자, 이제 여기까지 됐다면 여러분들 이제 3번, 기본문제 3번하고 2번은 다 알고 1번 한번 잠깐 보세요. 1번에서 제가 1번에 1번 중요하다고 3번은 중요하다고 그랬어요. 1번에 3번 중요합니다. 얘는 뭐냐면 2차 함수일 때 알아두실 게 뭐냐면 2차 함수에서 평균 변화율. 평균 변화율은 뭐라고요? 두 점의 기울기.
길,
그래서 두 점의 2차 함수 이렇게 나왔을 때 두 점의 기울기하고 평행한 접선을 그었을 때 이 점은 항상 중점이 된다. 괜찮습니까?
네,
네. 그게 중점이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는 뭐 구할 때 써먹냐면 이 삼각형의 넓이가 최대일 때, 최대일 때인 점 구하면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 고등학교 1학년 과정으로도 문제를 충분히 풀 수 있다는 얘기야. 이거 미분만 하면. 이 점 구했지? 그러면 여러분들 A, B하고 C, D하고 E, F 삼각형의 넓이 어떻게 구해요? 사선식 배운 적 있나요?
네.
2분의 1 A, B, C, D, E, F, A, B.
나,
애석하게도 문과 학생들은 이건 대학교 졸업할 때, 대학교 들어가기 전까지 절대 몰라. 이 공식이 왜 나오는지. 근데 이과 애들은 배워요. 벡터에서.
네,
근데 이거 뭐냐면 이쪽으로 이렇게 곱하는 거죠. 그래서 2분의 1에 AD 더하기 CF 더하기 EB 이쪽 곱한 걸 다 더하고 마이너스 이쪽 사선으로 BC DE 파 이렇게 절대값 이렇게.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앞에 하나 썼던 거를 맨 뒤에 하나 써. 그 결국 여기가 0이 많이 들어간 놈을 이쪽에 써주면 돼. 예를 들어서요. 뭐 0,0이 여기 있고요. 3,0이 여기 있고 0,5가 여기 있어요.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는 여러분들 보다시피 5, 3, 15에 2분의 15잖아. 맞죠?
네,
근데 이거는 이렇게 해도 돼. 2분의 1 0, 0, 3, 0, 0, 5, 0, 0. 그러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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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15 마이너스 이렇게 이렇게 하면 0. 절대값 2분의 1. 그래서 2분의 15가 나오는 거야. 공식으로 보여주려고 한 거야, 내가 일부러.
네,
그래서 특히나 얘가 0, 0 있잖아요. 0,0, A, B, C, D가 있으면은 이 삼각형 넓이 2분의 1 AD-BC가 돼요. 그러니까 니네들 평행이동이라는 거 배웠지?
네,
가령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있다. 봐라. 삼각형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1,1, 2,5, 3,7이 있어. 예를 들어서 이거 막 그냥 써놓은 거니까 삼각형이 될지 안 될지 몰라. 근데 이 점을 0,0으로 보내. 왜냐면 얘는 뭐야? 1,4 얘는 2,6이 나오니까 AD-BC 해버리면 끝나는 거야. 8-6 2분의 1 나오는 넓이 1 나와요. 그러니까 이 삼각형을 그대로 움직였으니까. 이해되죠?
네.
그렇게 하면 AD-BC가 오히려 더 편하죠. 이런 방법도 있어요. 그러니까 저거 앞에 좀 배웠으면 참 좋았을 것들인데 애석하게도 지금 배우네요. 그죠?
네,
다 지나고서. 자, 그러면 그렇게 되면 이제 3-1번은 요거 중요하다는 거. 4, 3, 저 1번은 그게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여러분들 4번 한번 잠깐 보세요. 4번.
4번에서 제가 이건 고등학교 1학년한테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들 좀 알았으면 좋겠어서, 함수는 y는 f 절대값 x 쪽에 절대값이 있는 경우, 이럴 때는 어떻게 해요? 그래프 어떻게 그려요? 그러니까 얘가 뭐 x-1 절대값 이렇게 돼야 되고, 근데 x의 절대값을 x축으로 1만큼 편이동한 거야. 이건 x-1은. 됐습니까?
네.
네.
그러면 절대값 x 쪽에 절대값 있을 때는
그 옆에 똑같이 그리.
그렇죠. 똑같이 그리는데 그게 어떤 조건이냐면, 내가 이거 우선 이거부터 볼게요. 이렇게 됐다면 x가 0보다 크거나 같다고 놔.
네.
그럼 어떻게 돼? y는 fx가 되겠죠.
네.
이걸 그려. 이 부분에서. 이걸 그리면 내가 0보다 큰 부분에서 fx 막 나오잖아요. 그죠? 맞습니까?
네.
네.
실은 막 이렇게 막 나오는데 이 중에서 얘만 그리는 거야. 그런 다음에 얘를 대칭시켜요. 이거를 x는 0 대칭하면 돼요. 그 다음에 y의 절대값이 있어요. 그럼 얘는 어떻게 할까요? 또 y도 0보다 크거나 같다고 그려. y는 fx 이거를 그려. 여기에서. 그러니까 x축 윗부분에서만 그리는 거야. 그런 다음 뭐야? y는 0 대칭하면 돼요. 만약에 얘가 y-1이야. 그럼 y는 1 대칭하면 돼. y는 1보다 큰 범위에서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fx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.
네.
그러면 일단은 이 부분만 그려. 이 부분. 요렇게. 그런 다음에 얘를 대칭시키면 돼요. 괜찮습니까?
네.
네.
가장 기본적인 게 여러분들 이차함수 같은 거 있잖아요. 이렇게. 이렇게 돼 있는 거. 그럼 얘는 요 부분만 그려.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. 이건 내 몸이 아니죠. 그죠? 이런 거. 됐습니까? 이렇게 하면 이건 뭐야? 절구통, 절구통. 그죠? 토끼가. 아니야?
네.
토끼 이거 알아요?
네.
달에서 절구통 짓는 거?
네.
네.
아는구나. 아무튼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이거. 둘 다 있을 때. 이러면 뭐야? X가 0보다 커놨고 Y가 0보다 커놨던 부분 여기 그려. 이거 그려. 이게 바로 1사분면이에요. 1사분면. 그 다음 이거를 Y축, X축, 원점 대칭. 즉 얘는 X는 0, Y는 0, 0,0 대칭이라는 얘기야.
네.
가장 기본적인 게 이런 거죠. 이런 거. 그럼 어떻게 했어 이거? 주판알처럼 이렇게 나온 거. 근데 이런 거 할 때는요, X에 대해 0 집어넣으면 Y는 뭐 나와요? 3분의 1 나오죠. 그죠?
네.
마이너스 3분의 1 나오고 Y에 대해 0 집어넣으면 X는 1하고 마이너스 1 나와서 얘는 이렇게. 됐습니까?
네.
네.
요런 식으로 나와. 그 다음에 마지막 이렇게 그리면 어떻게 될까요?
아래 거 들러.
아래 그대로 붙여 잘생겼다. 그죠? 내가 이거 붙여 핸섬 이랬는데 쌤 부처가 잘생겼다가 영어로 뭔지 알아요? 이런 얘기했는데 그 얘기는 참 안 했거든. 돌 맞을까봐. 근데 걔가 하더라고. 고마웠어. 자, 이거 알겠죠? 밑에 있는 거 들어올려.
네.
이렇게 있을 때 x 있으면 들어올려. 됐습니까?
네.
그래서 요렇게 이렇게 된 거죠. 그러면 여기서 미분 가능해 불가능해?
불가능.
불가능해. 그럼 이제 4차 함수에서 나중에 이제 하겠지만 이 부분을 들어올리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얘 미분 불가능한 점이 한 점밖에 안 나와요.
네.
그래서 4차 함수인데 내가 절대값을 했을 때 미분 불가능한 점이 한 개가 되게 하는 4차 함수가 있다라고 하면 이 그림을 의심해야 돼. 4차 함수 대부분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럼 이렇게 하면 뭐야? 네 점에서 불연속이 여기는 이렇게 되면 얘는 두 점에서 미분 불가능하고 이렇게 나오는데 한 점에서만 미분 불가능하면 이 그림을 의심해야 돼. 이 그림 또 뭐였어? 우리 뒤에서 배웠지만 얘 미분하면 한 실근과 얘 미분계수가 0이니까 중근을 갖는 거야. 한 실근과 중근을 갖는 경우.
네.
이해되십니까? 오케이. 그래서 아무튼 여기서 이제 필요한 것들 좀 적어두세요. 저 사선식이나 이런 것들 적어두시면 좋겠죠.